안녕하세요. 김광삼의 찐콕TV 김광삼 변호사입니다. 그 노소영 관장하고 최태원 회장 이혼 판결이 엄청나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일단 1심에서 재산분할로 665억, 그 다음에 위자료로 1억 원 정도 인정이 됐었는데, 항소심에서 무려 위자료로 20억, 그리고 재산분할로 1조 3천억 이상을 지급을 하는 판결이 나왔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 거의 한 20배 정도가 상향이 된 거 아닙니까? 왜 이렇게 많은 금액이 인정이 됐는지 이제 그 부분을 한번 오늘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SK 주식이에요. 그러니까 최태원 회장이 가지고 있는 SK 주식이 이제 17%가 좀 넘는데, 이거에 대해서 1심에서는요, 주식을 분할해달라고 그랬어요. 주식으로 달라고 했는데, 이제 항소심에서는 주식이 아니고 이제 현금으로 달라고 요구를 한 겁니다. 한 2조 정도 현금을 달라고 요구를 했어요. 재산분할 금액을. 그리고 위자료 자체도 1심에서는 3억을 달라고 했는데, 항소심에서는 이제 30억으로 상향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위자료가 20억, 또 재산분할이 1조 3천억 정도가 나왔어요. 그러면 가장 큰 쟁점은 최태원 회장이 갖고 있는 SK 주식이 과연 재산분할의 대상이 되느냐. 그렇다고 한다면 재산분할 대상이 된다는 것은 노소영 씨가 이 SK 주식, SK 회사에 기여한 바가 있느냐. 그러니까 뭐 형성이랄지 유지랄지 아니면 뭐 가치 상승에 기여한 바가 있느냐의 문제인데, 대부분 1심 선고 이후에 대부분 법조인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니, 이건 상장회사고 최태원 회장의 선친인 최재형 회장으로부터 상속받은 거기 때문에 기여도를 인정할 수 없기 때문에 1심과 같은 결과가 나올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대부분 법조인들이 많이 했거든요. 근데 완전히 이거 뒤바뀌어졌어요. 아마 최태원 회장 입장에서 엄청나게 당황을 했을 겁니다. 그러면 SK그룹의 증가 가치에 어떠한 노소영 씨가 기여를 했느냐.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한 부분 아니겠어요? 첫 번째는 노태우 전 대통령이 갖고 있던 300억 상당의 비자금을 최태원 회장의 선친인 최종현 회장한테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태평양증권을 인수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비자금 300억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것은 재산 형성에 기여를 했다 이렇게 보고 있을 뿐만 아니라, 또 하나는 노태우 전 대통령이 대통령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돈 기업인 SK그룹의 보호막, 방패막 역할을 해줬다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이렇게 SK가 성장할 수 있었기 때문에 최태원 회장이 가지고 있는 SK 주식의 35%는 노소영 관장에게 줘야 한 게 맞다, 이제 이렇게 판결을 했어요. 판결문 전체적으로 보면 최태원 회장이 가진 재산 한 4조 정도로 계산을 했고, 4조 정도에서 65%는 최태원 회장, 35%는 노소영 관장의 재산 기여도에 따른 이제 분할을 하라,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냥 언뜻 생각할 때 비자금이라는 것은 불법적인 자금 아닙니까? 대통령이 어떻게 이전에 기업으로부터 엄청난 돈을 받고, 그래서 이제 비자금과 관련해서 이미 노태우 전 대통령 유죄 판결을 받았어요. 제 기억으로는 한 4,100억 정도 되는데, 그런데 이 300억은 그 안에 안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가지고 있던 약소보험 6장, 이걸 최종현 그 당시 회장이 줬다는 건데, 그러면 비자금이 대통령이 어떻게 300억을 갖고 있을 수 있겠어요? 그러면 이것도 불법적인 돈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돈을 줘서 재산 형성에 기여를 했다. 이걸 재산 형성에 기여한 걸 볼 수 있느냐? 이게 한 가지 좀 논점이고요. 그 다음에 노태우 전 대통령이 보호막 방패막 역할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SK 기업에 대해서. 그럼 이것도 사실은 대통령이 해서는 안 될 일이잖아요. 그런데 대통령이 해서 기업의 재산, 기업이 가치가 향상이 됐다? 이걸 인정한 판례, 이런 결정이 과연 맞느냐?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논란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어차피 상고를 할 거고, 그럼 대법원에서 이 부분 이제 결정이 날 거라고 보는데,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조금 주목해야 할 부분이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주목보다도 이제 관심 가져야 할 부분이, 지금 위자료에서 20억이나 인정된 사례가 없거든요. 많으면 한 1억, 보통 3천, 5천만 원 이 정도 인정이 되는데, 이번에 20억이었단 말이에요. 20억이면 사상 최대 금액인데 왜 이렇게 많은 위자료를 인정했을까? 아마 이 재판부 부장이나 재판부가 이 도덕적인 어떤 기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엄격하게 본 것 같습니다. 최태원 회장이 그냥 불륜이랄지 바람을 피웠다고 해서 그로 인한 정신적 손해배상을 인정했다기보다는 최태원 회장이 그 김희영 씨를 만난 다음에 그 이후에 어떤 행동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 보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이제 불륜을 저지르면 이걸 숨기려고 하고 그 다음에 뭐 잘못했다고 하고 사과했다고 하는데 최태원 회장은 커밍아웃을 해버렸잖아요. 언론사도 막 자필 보냈잖아요. 그러면서 이미 노소영 관장하고는 뭐 2000년도인가요? 그때부터 서로 뭐 사이가 안 좋아졌고, 그러면서 김희영 씨하고는 뭐 혼외자도 있고 그런 식으로 막 완전 양성화하는, 뭐 어떻게 보면 본부인 역할을 하는 그러한 뉘앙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 본 것 같아요. 더군다나 뭐 신용카드도 쓰지 못하게 하고, 그다음에 나비관장이 있었는데 SK 건물에서 나가라고 퇴거 소송하고 생활비도 안 주고, 이런 부분을 굉장히 안 좋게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부 일처제에 대한 어떤 존중 이런 것들이 전혀 없다. 그러니까 도덕성이 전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위자료를 대폭 상향해서 20억을 인정한 걸로 보여요. 그 다음에 그 TNC재단 이사인 김희영 씨, 그러니까 최태원 회장이 이제 내연관계에 있는 이 여성분에게 얼마를 줬느냐, 이것도 상당히 흥미로운 건데, 이제까지 노소영 씨 측에서 주장은 219억 뭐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그런데 그 내용을 상세하게 보니까 최태원 회장이 이 김희영 씨에게 준 돈이 뭐 70몇 차례 걸쳐서 한 10몇억 되더라고요. 그럼 뭐 생각보다는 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김희영 씨의 자녀에 대한 학비, 그리고 이 재단을 만드는 데 있어서 출연금이 한 40몇억 되고, 그 다음에 또 김희영 씨 가족에게 준 돈, 이런 걸 합치니까 한 219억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최태원 회장이 이제 부정한 행위를 했잖아요. 부정한 행위를 하는데 이 돈을 썼는데 이 돈 자체도 재산 분할의 대상으로 본 겁니다. 그러니까 약간의 우리가 볼 때는 좀 약간 특이한 사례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재산도 219억도 포함을 시키기 때문에 219억에 한 35%면 얼마 될까요? 70억이 넘습니다. 그래서 그 돈도 뭐 재산 분할에 포함돼서 지급하라고 하라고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관심이 있을 부분은, 그러면 과연 최태원 회장이 이 돈을 어떻게 마련할 것이냐. 물론 당연히 상고를 해서 대법원에서는 뭐 다른 판결이 나올 수 있죠. 그럼 판결이 확정되면 이 돈을 사실은 마련하기 어렵거든요. 이제 주식으로 주는 방법이 있는데, 판결은 현금으로 1조 3천억 주라고 했기 때문에 사실 이 돈을 주기가 어려워요. 이 주식으로 주기는 어렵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현금화를 할 것인데, 현금화하는 방법이 뭐 1조 3천억을 현금화하기도 어렵잖아요. 본인이 아무리 재산이 많다 하더라도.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난감할 것이다. 이제 현금화 하려면 결과적으로는 이제 담보로 뭐 어디에 제공을 해서 돈을 대출을 받아야 하는데, 이 많은 돈을 대출받기가 굉장히 어렵고, 또 담보를 제공하든 뭐 주식을 팔게 되면 또 경영권이 또 위협받거든요. 그래서 아마 고민이 굉장히 깊을 겁니다. 그리고 대법원 판결 확정이 되면 그때부터 이자를 지급해야 하는데, 이제 법률상 이자로 따지면 1년에 뭐 한 600억 이상을 지급해야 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어제 판결 선고가 났을 때 최태원 회장 측에서는 멘붕이 왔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노소영 관장이 김영씨를 상대로 위자료 청구 소송을 했잖아요. 상간녀 소송을 했는데 지금 30억 정도를 청구했거든요. 그럼 우리가 보통 상간녀 소송은 뭐 1, 2천, 2, 3천 이 정도인데 최태원 회장에게 20억을 지급하라고 했잖아요, 위자료를. 그렇기 때문에 김영 씨에 대해서도 그 위자료의 어떤 금액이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 금액이 아니고 훨씬보다도 더 많은 금액이 아마 위자료 지급하라고 인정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